진짜 시원하겠다.
오, 진짜 시원해.
어.
야,
엄마 안에 있어야 돼.
니는 진짜 뭐
어, 나는 갈 수는 없다. 어, 난 안 돼.
야, 여기 진짜 완전 짱이다.
완전 짱이야? 엄마 일어나면 안 돼.
일어나면
엄마, 엄마, 엄마. 앉아, 앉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놀래라.
엄마 일어나면 안 돼, 일어나면 안 돼.
엄마 일어나면 안 돼. 넘어지면 큰일 나.
오, 진짜 시원하다, 엄마.
왜 이래?
우리 막 물에 젖은 생지가 돼버렸네. <laughs> 아, 야, 진짜 시원하다.
어, 엄청 시원해 보인다. 아, 들어가고 싶다, 나도.
다 젖었네.
엄마 완전 시원해.
속속들이 다 젖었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뭐 또, 또 있으면 상관없어. 이건 안 돼. 없이 안 돼.
아, 그 뒤집어서 앉으면 되지, 언니.
네가, 네가 여기서 앉아.
어, 어, 어.
여기가 젖었으니까.
아니, 언니 그냥 깔고 앉아도 돼.
너, 아니, 아니, 아니야. 이렇게 앉아. 아유, 야,
음,
아, 시원해.
너무 좋다.
어, 시원해 보인다.
엄마, 물이 완전 시원해.
어, 전하고 마고 아니, 들어가고 싶진 않아.
물에 들어가고 싶지? 수영복을 갖고 올 걸.
어, 네.
그치?
됐어, 그만해. 이, 이, 이래가지고, 니가 추워서, 이,
응. 어머, 이거 물 묻히니까 까만 것 같은데.
어, 니 추워져, 이는.
응?
추워, 추워.
한 개는 추워. 야, 뭐, 엄마 머리 못 씻었냐?
어.
<laughs>
<laughs> 머리, 아, 엄마, 머리 되게 예쁘다.
머리 까만 것 같다, 엄마. 어, 이렇게 돌려봐, 요렇게 돌려봐.
응, 응, 응.
아이고. <laughs>